저의 근본적인 모순이라든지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안 좋은 습관이라든지 제가 그동안 조금 감추고 살았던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저의 근본적인 문제들을 예전과는 다르게 환경으로 적나라하게 마주하고 있는데요. 그 환경을 겪었을 때는 그 순간 저의 잘못과 저의 부족함하고 모자란 부분들이 인정이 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는데 자꾸 비슷한 원인들로 초래되는 환경들이 계속 저한테 주기적으로 찾아오면서 제가 있는 그대로 인정하지 않고 있구나. 아직 저 자신을 그대로 바라보지 않으려고 하는 제 자신이 너무 느껴지면서 좀 답답하고 어떨 때는 좀 저 자신이 너무 하찮게 느껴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알고 넘어가야 된다고 공부를 하고 있고, 지금 저한테 주어지는 환경들이 제가 지금 공부해야 되는 때라 주어지는 환경인 건 알고는 있는데 어떻게 해야만 제가 저 자신을 좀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공부로 잡아갈 수 있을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내가 공부를 조금 하다가 보니까 전에는 몰랐죠. 내 모순이 어떤지 뭐 이런 것도 생각지도 못했는데 지금은 그걸 한다라는 거죠. 엄청난 변화죠. 내 모순을 생각할 수 있고 잡히기도 하고 이걸 어떻게 노력을 해서 이거 모순을 없애려고도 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자제분이 그랬죠. 지금 막 보이죠, 환경이. 바르게 어른들이 가르치고 선배들이 가르치면 우리는 바르게 갑니다. 근데 우리를 바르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일어났던 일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걸 바르게 갈 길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배울 수 있는 이 정법을 만나가 그렇잖아요. 좋지요. 좋으면 그냥 가요. 내한테 모순이 보인다고 이걸 잡으려고 달라들지 말아요. 그래가 안 잡혀요. 알았다. 감사합니다. 지나가요. 그 자체로 또 가면 더 크게 알아지고 더 만져져요. 또 감사한 거죠. 이래가 풀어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풀리는 거지. 내가 이걸 풀라고 든다고 풀리는 게 아니에요. 모순이라는 것은 알면 인자 됐다 야야.
우리 부모님이 저기 잘못이 보이니까 채찍을 치려고 이제 듭니다. 들어가지고 지 잘못을 모르고 이제 깝깝한 거죠. 그 채찍을 또 들어야 돼. 근데 조금 지가 뭔가를 잡아갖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 이제 조금 알았다고 용서해달라고 하니까 부모님은 채찍 딱 놔버려요. 알았으면 됐다, 야야. 얼마나 아깝냐, 내 자식 저거. 요거예요. 그게 하느님이고 그게 스승님이에요. 알았지 않냐. 됐다. 그리고 조금 더 이런 걸 알 수 있었던 공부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해나가고 하다가 보니까 내 주위에 동료들도 생기고 같이 공부하는 형제들도 생기고, 우리는 형제들이에요. 내가 핏줄만 형제가 아니에요. 사회는 다 형제들이야. 지금은 우리가 사회를 위해서 사회 안에서 살기 때문에 사회 형제들이지 핏줄 형제라고 생각하는 그건 착각이에요. 1차 인연을 핏줄로 줬지만 2차 인연은 사회에서 주는 겁니다. 사회에서 너희들이 서로가 도움되게 살면 이것이 너희들이 가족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잘 가고 있는 거니까 조금 힘든 거는 누적시키는 게 있어갖고 그것 때문에 힘들지. 지금 현재로 재밌고 좋은 거 이걸 충분히 즐기세요. 좋은 게 있잖아 지금 우리 저 형제들, 그지? 우리 같이 이렇게 지내면 얼마나 좋아 지금. 그걸 지내세요. 다른 거는 조금 제껴두고 우리 좋은 거부터 해. 좋은 거만. 응? 그걸 하다가 보니까 나중에 우리 한참 좋게 지내잖아요. 저거 해결 다 나 있어. 우리가 저 안 좋은 거 자꾸 신경 쓰잖아요. 저거는 계속 발복해요. 근데 우리가 좋은 일이 있잖아요. 한 군데가. 요거부터 하라니까 요거 하고 다른 거는 전화도 끊어보고 다 끊어버리 그냥. 우린 좋은 것만 우선 해. 하면 어떻게 되냐. 내가 좋아져요. 내가 좋아지면 내가 좋아진 만큼 힘이 있기 때문에 안 좋은 거 쳐다보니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가지고 있어. 아니 내가 안 좋아지면 저거 절대 해결 못해. 안 좋은 건 쳐다보지를 마라. 그리고 좋은 거를 해라. 하면 네 힘이 막 자라난다. 그렇게 하면 돼. 우리 애기들 고민 좀 하지 마. 너가 고민한다고 세상 일이 해결되겠냐. 재밌는 거를 해. 그건 할 수 있지 않냐. 거기에서부터 힘이 막 나. 선생님 말 믿어도 돼. 오케이?